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이 을목일간의 각 일주별로 해서 을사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을목일간들에게는 같은 을목인 이 비견이 천간으로 들어오는 것이고, 그리고 지지로는 사와 상관이 이 욕지에 앉게 되는 것입니다. 일단 을목일간 분들은 이 을사년에 좀 분주하고 바쁘고 이 번잡한 기운이 감돌게 되고, 자칫 이 오지랖으로 인해 가지고 구설에 좀 오르내릴 수가 있으니까 이 말이나 행동거지 하나하나에 좀 신경을 쓰시고 자중하고 이 정제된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. 을목일간 분들은 이 직장에서는 좀 출장이 잦거나 할 일이 좀 많아지게 되고 참견할 일도 많아지게 되고, 또한 때로는 좀 프리하게 어디에 속박받지 않고 훌쩍 이 여행을 떠나고픈 마음도 간절할 수가 있겠고, 실질적으로 뭐 그렇게 행동하는 을목일간들도 많을 것입니다. 여행 갈 일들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역마의 기운이 엄청 강하게 자극적으로 다가오게 됩니다. 더군다나 이 상관이 욕지에 앉게 되니까 이 역마의 기운도 강하지만 이 도화의 기운도 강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찌되었든 간에 이 을목일간 분들은 을사년 한 해 동안에 뭐 여러가지 일들도 다반사로 생기게 되고 움직임이 좀 바빠지게 되면서 이 소기의 성과도 생길 수가 있겠고, 또한 이 도화의 기질로 이성에게도 인기도 얻게 되면서 여러가지 면에서 영향력을 좀 행사를 할 수도 있는데, 자칫 이 상관의 기질들이 너무 강하니까 이 구설과 시시비비의 한가운데 휩싸일 수가 있으니까 너무 이 본인의 감정을 내세우지 마시고 자중을 하시는 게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을목이 을목을 만나는 것은 나랑 같은 성분을 가진 경쟁자를 만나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운 모습으로 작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지지에서는 이 상관이 욕지로 들어오게 되니까 이 지출도 좀 많아질 수가 있겠고 씀씀이도 헤퍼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지인이나 친구나 형제 동료들하고는 어떠한 일을 도모를 한다든지 동업을 하는 문제에 대해서도 썩 유쾌하지가 않기 때문에 별로 크게 도움이 되지를 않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손해보지 않으면 다행입니다. 이 을목일간들이 을사년에 좋은 운으로 들어가려면은 일단 이 사주 원국에 병화가 있어야지 좋습니다. 이 습목인 을목은 따뜻한 기운의 병화를 무척 반기는데, 병화는 을목의 생명력을 촉진시키고 태양의 빛과 이 광합성을 제공을 해서 이 을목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굉장한 도움을 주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 원국에 병화가 있거나 혹여나 없다고 하더라도 이 대운에서 들어와 있다고 한다면은 일단 이 을목일간이 뭐 그렇게 공고하지는 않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또한 이 계수하고 기토가 있으면은 을목은 이 안정적인 삶으로 풍요로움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. 뭐 같은 비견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뭐 약간의 신경은 쓰이겠지만 뭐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닙니다. 그런데 이 기토하고 계수가 천간에 없다고 하더라도 이 지지에 진토가 있으면 좋습니다. 하늘에는 병화가 떠 있고 지지에는 진토가 있다고 한다면은 이 을목은 부귀공명으로 잘 흘러갈 수가 있습니다. 진토는 물을 촉촉히 머금은 풍요로움의 땅이기 때문에 이 을목이라는 무성함의 덩쿨 식물이라든지 아니면 줄기가 여러 갈래로 나뉘어진 이 을목의 생명력은 비옥한 진토 안에서 영양분과 수분을 공급을 받으면서 이 풍요로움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을목일간이 이 병화가 있고 진토가 있다고 한다면은 뭐 없어도 십 년짜리 대운에서 들어온다고 한다면은 그 운때에 이 발복을 하고 금상첨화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, 지금 현재 진토의 뿌리를 내리고 있다고 한다면은 뭐 나름 튼실한 삶을 살아올 텐데, 이 시기에 내년 을사년에 비견이 들어오고 그리고 지지로는 사화 상관이 욕지로 들어오는 것입니다. 이럴 때에는 어느 정도 이 경각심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습니다. 혼자서 독식을 하고 있는데 같은 비견이 들어와서 숟가락을 하나 더 얹는 꼴이고, 그리고 지지로는 이 사화 상관과 진토 정재가 라망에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. 이럴 경우 뭐 그동안에는 순풍에 돛을 단 듯 유유자적하였다면은 이 역풍이 불어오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, 엇박자가 나는 것이고, 일의 진행 속도가 더디게 되면서 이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금전자금이 좀 막히게 되거나 꼬이게 되고, 여명은 이 남편과의 뭐 여러가지 갈등 문제가 야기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을목일간이 이 월지나 시지에 진토가 있는 분들은 이러한 부분들에 좀 신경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술토가 있는 분들도 특히나 이 부부 갈등이라든지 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진토나 술토가 있으면은 확장하는 운이 아니고 수성하는 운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죄송한 얘기인데 을목일간 분들에게는 이 을사년이 분주다망하고 뭐 여러가지 다사다난할 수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는 자신의 기운을 표출시키려는 심리를 좀 억제를 하시고 한 번 더 생각하고 말하면서 행동을 하는 모습들이 지혜롭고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감정에 치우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. 해서 이 감정이 상관에 의해 가지고 격하게 노출만 되지 않는다면은 약간 수성을 하게 되면은 무탈하게 잘 지내실 수가 있으면서 이 발복의 기운으로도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상관이라는 기운이 들어올 때에는 여명에게는 이 남편을 깨뜨리는 것이고 남명은 명예가 떨어질 수가 있겠고 남녀공이 이 직장에서 문제가 발생이 되고 평소보다도 불평불만이 많아질 수가 있겠고 이 하극상 기질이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천간에 이 비견과 상관이 같이 들어오니까 이 근거 없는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직장을 때려치고 뭔가 좀 개인 사업을 하려고 하는 마음도 들 수가 있겠는데 상관에 이러한 마음들을 잘 다잡아야 됩니다. 이 상관은 감성계입니다. 상관은 이 감정이 뜨거워지는 것입니다. 물론 이 상관의 좋은 점도 상당히 많지만 상관에 이 안 좋게 작용하는 성질과 그 특징은 말 그대로 이 관을 상하게 하는데 거기에 목적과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. 을목일간 분들은 이러한 부분들을 잘 분별을 하셔가지고 이 상관의 기질들을 통제를 하시고 잘 다스리는 을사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을해일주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을해일주는 을사하고는 역마충의 관계입니다. 이러다 보니까 역동적이면서 이 움직임이 많아지게 됩니다. 을해는 이 정인이 사지에 놓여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좀 심사숙고하는 면모가 있겠고 생각이 좀 깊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을사년에는 이 생각으로만 그치지 않고 행동으로 옮겨지게 되고 이동수도 생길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을해 일주 하면은 이 정인을 깔고 있어가지고 뭐 학교 선생님이나 상담사나 이러한 쪽으로 있게 되면은 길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겠고, 또한 이 사화가 들어와가지고 충을 한다고 해도 좀 무탈할 수가 있겠는데, 그렇지 않고 사업을 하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어떠한 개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자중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 득보다는 실로 작용할 확률이 높은 편입니다. 그리고 일지자리에 정인이 앉아 있으니까 이 모친의 건강도 좀 신경을 쓰시는 게 좋겠고, 배우자와의 갈등이라든지 다툼 문제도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이 정인은 안정감을 주는 것인데 이 상관이 들어와서 충을 하게 되니까 을사년에는 이 좀 마음이 안정감이 떨어지게 되고 불안한 마음이 들게 되고 이 걱정거리가 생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또한 이 문서라든지 계약건이나 이 도장을 찍는 데 있어서 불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섣불리 이 도장을 남발하지 마시고, 그리고 이 사람을 너무 믿지 마시고 꼼꼼하게 세세하고 세밀하게 체킹을 하셔가지고 검토를 하시는 게 손해를 보지 않고 무탈하게 잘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일 년짜리 이 들어오는 이 운이 내 사주 원국에 있는 것보다도 강한 기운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. 해서 운에서 들어와 가지고 충을 하게 되면은 이 정인을 못 쓰게 되는 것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정인의 장점들이 훼손된다고 보시면 되고, 또한 이 사회충은 역마충이기 때문에 이동수도 생기게 되면서 어떠한 환경의 변동 변화가 생길 수도 있게 되고, 그리고 이 을해도 역마가 굉장히 강하고 을사도 역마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동을 하실 때 뭐 차를 운전하시고 아니면 교통수단을 이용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바쁘다 보니까 조급한 마음에 운전을 급하게 할 수가 있겠는데, 이럴 때일수록 이 차분함을 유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러한 운때에는 이 교통사고도 좀 조심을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남녀 모두 이성운은 좋다고 말할 수가 없으니까 이러한 부분들도 참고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제가 좋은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데 저도 이런 조심이라든지 수상하라는 얘기를 하자면은 별로 뭐 기분이 썩 유쾌하지가 않습니다. 그래도 이러한 부분들을 얘기를 안 할 수도 없겠고, 뭐 약간 수정하시고 조심하시게 되면은 별탈이 없게 되고, 그리고 이 사주 원국에 따라서 제가 드린 내용하고는 다른 생활과 이 환경이 조성될 수가 있겠고 해서 저는 일주만을 가지고 단식법으로 보는 것이니까 이 참고 자료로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을묘일주를 보게 되면은 을묘일주 분들은 이 본인의 기운이 가장 센 강성입니다. 뭐 보기에는 좀 여리해 보여도 외유 내강형입니다. 이 을묘일주 분들이 을사년을 맞이하게 되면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에 더욱 열정적일 수가 있겠고, 또한 자기 주체성은 강하지만 이 사람의 말을 좀 잘 믿는 편인데 상관이 욕지 않게 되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더욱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이 경쟁의식이 강한 사람들인데 을사년에는 이러한 기질들이 더욱 생기게 되면서 자칫 판단 미스로 인해 가지고 치도곤을 치를 수도 있습니다. 해서 이 치고 나가는 힘은 더욱 강해지게 되는데 중간중간에 이 브레이크를 밟아주는 것이 좋습니다. 뭐 그러다 보니 여러 구설이 좀 따를 수가 있겠는데, 여명은 이 남편과 사이가 좀 안 좋고 다툼이 생길 수가 있겠고, 남편에게 상처 주는 말들을 잘할 수가 있으니까 이 말하는 데 있어서 본인의 감정과 기분대로 하지 마시고 차분하고 침착한 마음으로 여유를 갖고 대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남녀공이 직장에서도 좀 다툼이 생기게 되고 심하면은 직장을 그만두는 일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. 내가 상대방에게 맞추려고 하기보다는 상대방이 나에게 맞춰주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로 인해 가지고 마찰과 다툼이 좀 발생될 수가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좀 조심을 하시고, 그리고 어떠한 변동 변화가 발생이 될 수 있는 이 을사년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지금 내가 하는 일과는 전혀 다른 일들을 할 수가 있겠고, 새롭게 다시 뭔가를 시작하는 운으로도 들어갈 수가 있겠는데, 내 기운이 너무 강해지다 보니까 이 사주 원국에 따라서 일사천리로 진행이 될 수가 있겠고, 또한 이 막힘 현상과 중단수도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을묘일주 분들은 원래가 지혜 총명하고 이 본인의 앞가림을 잘하는 분들이니까 이 혜안을 가지고 침착하고 차분한 마음으로 진행해 나간다면은 그만큼의 실수와 실패를 줄이면서 경쟁에서도 이기면서 좋은 결실을 맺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을미일주를 보게 되면은 지지의 사화가 공망입니다. 천간으로는 비견이 들어오고 지지로는 이 상관이 욕지 않게 되는데 이 상관인 사화가 공망입니다.
그리고 을미도 역마가 강하고 을사도 역마가 강한 기운입니다. 그래서 이 을미일주분들은 을사년 한 해가 좀 분주하고 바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상관이 공망이라는 것이 뭐 장점도 있겠고 단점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장점은 상관은 원래가 이 관성을 상하게 하는 기운인데 공망이기 때문에 그 기운이 굉장히 미약할 수가 있어서 관성한테 이 상관의 작용이 별로 흉하게 나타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. 뭐 그래도 이 겉모습은 상관이 들어오는 것이니까 뭐 약간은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관성이란 남녀공이 직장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여명한테는 남편인데 이 부분에서 상관이 들어온다고 해서 뭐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. 원래가 이 비견이 들어오면서 상관이 강하게 들어오게 되면은 남편을 치게 되고 직장에서도 굉장히 불리해질 수가 있겠는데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어느 정도는 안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아쉬운 점은 상관생재의 기운이라서 이 재성을 생해줘야 되는데 이 부분에서도 좀 기운이 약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을미도 역마가 강하고 을사도 역마가 굉장히 강한 기운이라 가지고 을사년 한 해 동안 이 을미일주들은 굉장히 바쁘고 분주할 텐데 거기에 비해서 이 들어오는 소득은 좀 적을 수가 있습니다. 을미일주 분들에게는 이 화가 아니라 수가 있어야지 좋습니다. 해서 지지의 해수나 천간에 임계수가 있게 되면은 나름 어느 정도는 좀 괜찮은 편입니다. 을미일주가 이 수가 없는 분들보다는 있는 분들의 삶이 좀 더 평탄하고 여러모로 유리할 수가 있는데 혹여나 이 수가 없다고 해도 대운에서 들어오게 되면은 괜찮고 이마저도 한참 뒤에 오거나 이미 지나갔다고 한다면은 이 삶에서 물의 기운들을 채워 넣으셔야 됩니다. 뭐 작명을 하는 것도 좋겠고 이름에 삼수변이 들어가거나 이 물과 친한 일을 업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호수나 강이나 이 바닷가 근처에 살게 되면은 좀 더 윤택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겠는데 이마저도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은 뭐 집에 어항이라든지 수족관이나 이 물의 그림들을 많이 배치를, 배치를 해 놓으시면 좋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 물의 색상은 검정색이기 때문에 옷도 좀 그렇고 차도 그렇고 이 검정색과 친해지면 좋습니다. 뭐 이렇게만 하신다면은 을미일주 분들은 지금의 삶보다도 좀 더 여유롭게 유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.
이게 미신이 아니라 오행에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주는 것이기 때문에 태무지하지 마시고 없는 분들은 한번 실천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을사일주를 보게 되면은 같은 을사를 연운에서 보기 때문에 이 보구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보구문에 대해서는 뭐 어느 정도는 인지하고 계실 겁니다. 뭐 모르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보구문은 내 일주와 똑같은 간지가 들어오는 것입니다. 그나마 다행인 것은 대운이 아니라 일 년짜리 세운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사화는 사사병존일 뿐이지 자형살이 아니기 때문에 자형살보다는 훨씬 낫습니다. 그리고 을사일주도 마찬가지로 이 수의 기운이 간절히 필요하니까 을미일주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을사일주 분들은 이번 을사년에 이 변동 변화가 굉장히 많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처신을 잘해야 되는데 이 감정에 너무 치우치게 되면 안 됩니다. 내 기운과 감정이 엄청 세지기 때문에 이 감정 컨트롤을 무엇보다도 잘해야 되고 좀 절제하고 때로는 억제하는 기운으로 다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. 나와 똑같은 기운이 들어오는 것이고 상관이 있는데 상관이 또 들어오는 것입니다. 이럴 때는 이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이 통제나 제어가 잘 안되고 상관이 시키는 대로 내가 딸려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때에 운을 잘 만나면은 길신으로 작용을 한다면은 남들보다 목표물에 훨씬 빠르게 도달할 수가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은 그만큼 급속도로 이 빠르게 실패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동착화 보구문이기 때문에 수성하는 운으로 들어가는 것이 맞습니다. 그래서 좀 잘 안 되겠지만 이 상관을 억눌러야 됩니다. 이 사주를 알고 배우려고 하는 생각들이 바로 이러한 운때를 알기 위해서이기도 합니다. 이런 운때를 오히려 이 안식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마음을 편안하게 이 안정을 시키시면서 여행을 다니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역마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여행을 하시면서 견문도 넓히시고 이 마음에 평안한 휴식도 취하시면서 마음의 여유를 찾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직장인들도 그렇고 이 상관이 너무 강하게 되면은 이 관을 치게 되는 것이고 또한 이 감정이 격해지는 것이니까 이 사리 판단이나 분별력이 이 감정이 시키는 대로 할 수가 있으니까 실수와 실패가 잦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부간에도 마찰이 발생될 수가 있으니까 이러한 점들을 미리 감안을 하시고 행동에 임하시게 되면은 그만큼의 실수와 이 실패를 줄일 수가 있고, 내실을 다지고 이 초석을 다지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여행도 하시면서 여유롭고 행복한 을사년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을유일주를 보게 되면은 같은 비견이 들어오면서 사와 상관하고는 이 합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왕지 유금의 기운이 더 강해지게 되는데, 어찌 보면은 이 병주고 약주는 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을목이 이 유금의 칼이나 가위나 이 뾰족한 금속 기운을 깔고 있으니까 칠살로 작용을 하면서 앉은 자리가 좀 위태롭고 불안하고 이 스트레스가 많은 편인데, 천간으로는 같은 을목의 기운인 비견이 도와주러 들어오니까 좋은 편이고 이 위안이 되면서 고통 분담을 같이 할 수가 있으니까 나름 괜찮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, 지지에서는 이 사화하고 유금이 반합을 하게 되니까 이 유금 편관이나 이 칠살의 기운이 더욱 강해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을해일주 분들도 이 을사년에 이동수가 생길 수가 있겠고, 직장이 바뀔 수가 있겠고, 승진 승급을 할 수도 있는 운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, 그리고 연애운도 들어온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사화 안에 있는 경금하고 원래 안명합을 하는데 을경금을 하는데 지지에서도 유금하고 이 사유 반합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미혼이신 분이나 이 돌싱이신 분들에게는 어찌 보면은 이 반가운 소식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는데, 이럴 때에 식신이 있으면은 더욱 좋습니다. 이 유금이 너무 강해지는 게 좀 그렇기는 한데, 그렇기 때문에 이 식신이 있으면 좋다는 것입니다. 그래도 뭐 이 비견이 같이 들어오니까 나름 이 왕지의 유금의 안 좋은 부분들은 뭐 어느 정도 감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나름 괜찮은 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유금이 강해진다는 것은 편관이 강해지는 것이니까 좀 강직한 모습이고, 그로 인해 가지고 대인관계에서 어찌 보면은 유도리가 부족해 보이고 유연성이 좀 떨어질 수가 있겠지만, 그래도 이 합하는 마음이 들어오니까 이 바람에 설레이는 마음은 들어옵니다. 그래서 좀 더 부드럽게 행동을 하게 되면은 좋은 일도 생길 수가 있겠는데, 단지 이 유금 편관이 너무 강해지는 게 좀 그렇기는 한데, 을해일주가 이 사주 원국에 인성의 기운이 있으면은 금생수로 이 금의 기운을 어느 정도 빼줄 수가 있어가지고 좀 좋겠고, 그렇게 된다면은 금상첨화라는 겁니다. 이 목의 기운은 같이 들어오니까 나름 괜찮고 식신의 기운까지 있다고 한다면은 너무 좋습니다. 뭐 없다고 해도 나쁜 운은 아닙니다. 좀 업무가 과다하고 스트레스는 받을 수 있으니까 체력 관리를 잘 하시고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시면은 나름 좋은 을사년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을축일주를 보게 되면은 을축일주에게는 이 환경적으로 좀 좋은 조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을축일주는 인동초로서 이 화가 간절히 그리웠는데 화가 들어오게 되니까 이 언땅이 풀어 헤쳐지게 되고 녹게 되니까 이 을목이 꽃을 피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꾸역꾸역 언땅에 이 억지로 뿌리를 내리고 있는데 이 사화가 화생토를 해주면서 상관생재를 해주게 되니까 나름 이 소기의 목적도 달성이 되는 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오화가 열로 작용하는 불이라고 할 수가 있어가지고 사화보다는 열기가 어찌 보면 더 강하다고 할 수가 있겠지만 이 축토한테 오화는 별로입니다. 축오 원진기문에 해당이 되니까 이 사화가 훨씬 좋습니다. 자, 그런데 을축일주가 을사년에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. 이 곡각에 해당이 되는 일주가 을사일주하고 을축일주가 해당이 되고, 또한 이 역마가 굉장히 강한 을해일주하고, 그리고 역마도 강하고 현침이 있는 을미일주분들, 그리고 특히나 이 을사나 을축일주는 일주 전체가 이 곡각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운에서도 이 곡각이 동착이 되게 됩니다. 그리고 을사일주는 이 보금운이기도 하니까 이 뼈하고 관절하고 신경계통에 신경 좀 쓰셔야 되고, 운전을 하실 때도 안전운행하시고 방어운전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러한 것들만 좀 조심을 하게 되면은 을축일주들도 나름 이 을사년에 발산하는 기운들이기 때문에 이 얼은 몸을 녹이면서 생기가 돌 수가 있습니다. 나름 좋은 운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을목일간의 각 일주별로 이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제 말에 너무 연연하시거나 얽매이지 마시고 이 조심할 부분들만 약간 염두에 두시면은 무탈하게 잘 보내실 수가 있겠고, 제가 수성하라고 말씀드린 일주들도 이 사주 원국에 따라서는 얼마든지 발복을 할 수가 있으니까 참고사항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을목일간의 각 일주분들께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이 바라시는 소망들이 이루어지시고 건강하시고 복된 해가 되길 바라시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